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재밌는 얘기를 하나 해드릴게요. 2차 세계대전 때 있었던 일인데요. 니즈 하월스라는 사람은 기도를 참 열심히 하는 사람이었대요. 그런데 이제 독일군이 영국군하고 전쟁을 할 때 독일군 참 나쁜 수법을 썼어요. 이제 기상예보를 이렇게 보고 영국군 쪽으로 바람이 분다라고 기상예보가 이렇게 이제 되면 독가스를 이렇게 공중에다가 살포하는 거예요. 영국군이 많은 사람들이 죽도록. 그런데 그럴 때마다 갑자기 바람의 방향이 바뀌어서 자기들이 독가스를 풀었는데 자기들 쪽으로 바람이 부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독일이 엄청 큰 피해를 본 거예요. 이런 일, 이렇게 바람이 방향이 갑자기 바뀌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사람이 리즈 하월즈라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큰 부채를 들고 막 이렇게 바람의 방향을 바꾼 것이 아니라 이 사람은 독일군이 독가스를 푼다라는 얘기가 들리면 언덕에 올라가서 기도를 했대요. 하나님, 이 바람의 방향을 바꿔주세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진짜 리즈 하월즈의 기도를 들으시고 바람의 방향을 바꿔주신 거죠. 한 사람의 기도는 이 히틀러의 군대보다 더 강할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의로운 사람의 한 사람의 기도. 그래서 이런 얘기 어른들이 자주 해요. 기도하는 한 개인이 기도하지 않는 한 국가보다 더 위대하다. 맞는 것 같아요. 성경을 보면 성경의 모든 역사는 기도하는 사람들의 역사예요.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구원의 역사를 펼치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날 밤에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서 기도했잖아요. 그러니까 의로운 한 사람의 기도는 정말 중요합니다. 오늘은 하박국 선지자 얘기를 들려줄 거예요. 하박국서를 보면은 3장 2절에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공의를 잊지 마옵소서. 하나님이 데만에서부터 오시며 거룩한 자가 바란 땅 산에서부터 오시는도다. 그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고 그의 찬송이 세계에 가득하도다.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하박국 선지자는 수년 내에 부흥하기를 기도했대요. 그런데 이 부흥은 어떤 부흥이었을까요? 사실 하박국 선지자가 살던 시대에는 많은 사람들이 거짓 스승을 따르고 있었어요. 그래서 악한 사람들이 의로운 사람들에게 나쁜 계략을 꾸며서 의로운 사람들이 엄청난 고난을 받는, 고통을 당하는 그렇게 불의한 세상이었어요. 그 불의한 것 때문에 하박국은 가슴을 치며 늘 기도했어요. 기도할 때 기도하면서 하나님, 이 불의한 사람들을 왜 심판하지 않습니까? 라고 기도했어요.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하박국에게 한 계시를 보여줬는데 수년 내에 부흥할 것이다. 그런데 우리가 보통 부흥하면 어른들이 이런 생각을 해요. 교회가 부흥했다 그러면 교회에 엄청 사람이 많아졌다. 한 나라가 부흥했다 그러면 못 살던 나라가 엄청 잘 살게 되었다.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하박국서에 나와 있는 부흥은 그런 뜻이 아니랍니다. 사실 하박국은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패망했을 때 예언했던 선지자예요. 그래서 하박국이 예언을 하고 나서 얼마 후에 실제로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패망을 해요. 그러니까 하박국 선지자가 수년 내에 부흥케 하옵소서, 부흥은 국가가 번영한 거, 또 경제적으로 잘 사는 거, 이런 뜻이 아니에요. 그러면 진짜 뜻은 무엇일까요? 2장 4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2장 4절에 보라, 그 마음은 교만하여 그 속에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 것이다. 많은 사람들이 교만하고 정직하지 못해서 온 세상이 불의한 세상이 되었는데, 그때 의인 한 사람, 그 사람이 기도하면 온 세상이 다시 살아나게 된다. 그러니까 하박국 선지자에게 진정한 부흥은 의의 부흥이었던 거죠. 의의 부흥을 꿈꿨던 거죠. 사실 예수님께서도 국가가 잘 살거나 또는 개인이 엄청난 축복을 받아서 부자가 되는 것을 부흥이라 여기지 않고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우리의 영혼이 건강해지고 또 우리가 의롭게 사는 것, 이것을 예수님께서 주실 부흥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하박국 선지자가 꿈꾼 부흥이나 예수님께서 꿈꾼 부흥이 또 맞았던 거죠. 어린이 여러분도 의의 부흥을 꿈꿀 수 있는 어린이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안녕. 다음 주에 만나요.